지구촌 태권도 방송 시청자 여러분, 태권도 시사평론가 홍사범입니다. 지난 18일부터 20일까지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2019 월드 그랑프리 대회가 열렸습니다. 참가 선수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 여러분의 귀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2주의 핫 이슈입니다. 파행 1년 국기원 여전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대한태권도협회 일자리 창출위원회 발족. 첫 번째 기사 핵심 내용입니다. 지난 17일에 있었던 이사 선출 과정에서 문제가 지적되고 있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번엔 국기원 이사에 출사표를 던진 사람들은 국내를 포함해 140여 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 이번에 뽑힌 사람은 12명이다. 이사 추천위원회가 30명을 걸러서 이사회에 2배수로 추천했고, 그 30명 중에서 5차례에 걸친 난산 끝에 12명의 이사가 뽑혔다. 다른 문제들은 차지하고 딱 한 가지만 물어보자. 어떤 기준으로 뽑았는가? 태권도 단, 연령, 인성, 재력, 학력, 이번 이사 선출 과정에서는 이 모든 것이 기준이 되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그 어떤 것도 기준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 참으로 신조어도 많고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국기원장 선거는 이제 끝났습니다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라고 태권도 타임즈 지면신문 일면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일전에 지라해경최라고 얘기를 했던 신조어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경희국기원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
원장 선출을 하고 나니까 거기에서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마는 우리 기자가 거기서 경희대, 경희대 했대요. 여보세요. 거기에 왜 경희대가 나와야 하는 겁니까? 최소한 그 정도는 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누가 그런 기획을 하고 누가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패거리 몰려다니고 거기서 모여서 그 정도밖에 생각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희국기원 만들어야 되겠다는 뜻입니까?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것이에요? 신의가 있습니까? 약속을 지킵니까? 그죠? 안 그래도 지연, 학연 해서 말들이 많고 정말 이번에는 정말 국기원 생긴 이래 원장을 직선제로 뽑아서 국기원이 정상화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걱정이에요. 옛날에는 국내 역삼공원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국제장마당이 될 것 같아요. 이번 이사 선출 과정도 보십시오. 뭐 제대로 국제장마당 얘기를 하면서 제 같은 사람도 국제장마당을 <laughs> 만드는 적은 있긴 해요. 늘 얘기했습니다. 그곳에는 오물을 투척해서 따가운 시선을 받았고 또 12일간의 단식을 통해서 정치인 안 된다고 소리 지르고 했습니다. 요즘 그걸로 제가 많이 또 공격도 받고 있어요. 그런데 또다시 국제장마당을 만들어 놨습니다. 선출 과정에서부터 모든 것이 패자부활전 아시나요? 패자부활전. 예선에서 억울하게 진 선수를 잘 해서 최소한 억울함이 없게 하자는 그런 뜻에서 패자부활전이라는 게 생겼었죠, 그 전에. 근데 국기원에서 1차 안건이 상정돼서 1차 안건 상정이 끝나서 1차 투표가 끝났는데 원장이라는 분이 밤을 새워서라도 김성은 과장 눈치 하나 보느라고 밤을 새워서라도 15명 패자부활전으로 뽑아야 된다는 이런 소신 없는 사람이 또다시 국기원장이 되었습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할 말 많습니다. 그러나 지켜보겠습니다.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안 되니까 뭐요? 2차 했다고, 3차 한 명, 4차 또 하니까 또 안 나오고 5차에 또 되고. 그분이 2차에서부터 5차까지 된 사람들이 된 게 억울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1차에 7명이 됐으면 새로운 안건을 상정해갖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고 무슨 회의법을 알기나 하고 하는 겁니까? 회의법부터 공부하세요. 두 번째 기사 핵심 내용입니다. 대한태권도협회는 태권도 관련 학과 졸업생을 비롯해 태권도를 전공한 태권도인들을 위한 일자리 창출위원회를 발족해 논의에 나섰습니다. 현재 국내 태권도 관련 학과는 총 74개 학과로 한 해 졸업생 수만 2,500여 명이 넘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태권도 관련 전공 대학생들이 매년 사회로 진출하고 있지만 정작 이들을 환영하고 반기는 공공기관이나 민간 기업은 많지 않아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참 모처럼 대한태권도협회가 할 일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그 태권도학과 졸업생들을 정말 일자리 창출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 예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고민해왔고, 그러나 지금 와서 공론화하면서 태권도 학과 약 1년에 2,500여 명의 그 졸업생들을 어떻게든 일자리를 창출을 하고 태권도인들이 사회에 많이 진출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을 많이 모았는데요. 예전에는 그 경찰에서도 그 우리 태권도인들을 특채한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지방자치경찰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17개 시도협회와 태권도협회가 정말 말로서만 할 게 아니라 진짜 힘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함께 논의하고 고민해서 미래에 우리 정말 이 나라를 지고 가야 될 우리 태권도 학과 졸업생들에게 경찰뿐 아니라 또 군관계, 또 뭐 군무원, 또 철도청, 또 소방서라든가 이런 공공단체에서 특채 내지는 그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도록 나름대로 뭔가 더 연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전에 정치인들이 대한태권도 협회장을 할 시절이 좀 있었죠. 그 시절에 전임 김태환 회장님이라든가 또 홍준표 전 회장 같은 분들은 정말 그야말로 태권도 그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또 예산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상당한 기여를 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겸직 금지 때문에 이런 저 자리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태권도인들이 이제 회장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동안 도대체 뭘 하고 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늦었지만 이런 생각을 하고 그들에게 일자리를 창출해주고자 노력한다는 얘기에 그나마 안도하게 됐습니다. 더욱더 말장난으로 끝나지 않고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대한태권도협회가 더 심혈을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첫 번째 시청자 의견입니다. 닉네임 강철, 강한 철입니다. 경기도는 좀 억울하게 땅 이렇게 너울너울 하는 거 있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다른 그 시도가 <laughs> 아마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왜? 점수도 많고 메달도 많은데 이렇게 그 우승하지 못했다는 그런 그 뜻에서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런데 이것은 뭐 어느 한 시도만의 얘기가 아니고 17개 시도 전체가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뭐 똑같은 입장이긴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그 얘기한 것은 예산 때문에 그 개최지 시도 말고 다른 데는 다 출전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그나마 기본 점수에서도 뒤지는데 또 출전하지 못해서 정말 상대적으로 그 선수가 희생된다는 그런 뜻으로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 듭니다.
네, 두 번째 시청자 의견입니다. 닉네임 정직. 투표제로 국기원장을 뽑아서 좀 잠잠해지나 했더니 한시도 조용한 날이 없구만 에휴 라고 보내주셨어요. 참 정직한 분이 정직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참 이번 그 국기원장 선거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 선출에서 정말 태권도의 원로 중에 원로 같은 분들을 한 표 나왔다는 그런 그 내용들이 SNS를 통해서 막 퍼지고 이사회장의 그 투표 했던 그 표지판이 바깥으로 유출이 돼가지고 전 세계 국제 망신을 시키고, 그리고 세계적인 조련사라고 얘기를 듣는 명 그 스타도 그런 그 망신을 당하게 만들고, 또 그 외에 정말 아니다는 사람들이 또 그 정말 입성을 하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우려를 보내고 있다는, 그리고 정말 그분들에게 꼭 이런, 정말 꼭 필요한 분들에게 이런 방식으로 망신을 시켜서야 되겠냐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우리 정직 선생님 정직하게 더 지적 부탁드립니다. 지구촌 태권도 방송 시청자 여러분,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 오늘 방송은 어떠셨는지요? 고사성어에 대의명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중대한 의리와 명분이라는 뜻인데요. 의리와 명분. 이번 원장 선거와 이사 선출 과정, 의리와 명분? 좀 껄쩍지근합니다. 원장 선출도 그리 떳떳하지 못했고, 이사 선출되신 분이 도저히 이사로 들어와서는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또 꼭 뽑혀야 될 사람들이 뽑히지 못했습니다. 봉사할 기회가 없어졌습니다. 이번에 선출된 원장, 새로운 임원들, 대의명분에 맞게 스스로 물러날 줄도 알고 잘못된 것을 지적하며 함께 논의할 수 있을지가 걱정됩니다. 홍사범이 바라본 태권도 세상, 대의명분이 있는 태권도 세상이 되었으면 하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